2026년 대한민국이 세계를 놀라게 할 또 하나의 신형 무기 체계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름하여 K-88 썬더 세라프, Thunder Seraph. 그 이름처럼 천사의 날개 아래 번개를 품은 듯한 존재감으로 현대 전장을 지배할 새로운 다연장 로켓 시스템입니다. 단순한 화력 지원용 무기가 아니라 정밀 유도 기술과 인공지능 기반 전장 분석 시스템까지 결합한 차세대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K-88 썬더 세라프는 강철의 예술이라 불릴 만합니다. 전체적으로 각진 실루엣과 유선형 차체가 절묘하게 결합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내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외부 패널은 복합 세라믹 아머와 경량 티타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군용 위장 패턴은 지형 자동 변색 기술이 적용되어 작전 환경에 따라 실시간으로 색상이 바뀝니다. 즉, 사막에서는 모래빛으로, 숲에서는 짙은 녹색으로, 야간에는 열 감지 회피를 위한 암흑톤으로 전환되는 첨단 위장 기술이 탑재된 것이죠. 발사대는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단거리 로켓부터 장거리 유도 미사일까지 자유롭게 장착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K-88 모델의 핵심은 dual rail smart pod 시스템으로 동시에 두 종류의 탄두를 실시간 선택 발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한쪽에서는 고폭탄두를, 다른 쪽에서는 열추적 유도탄을 발사해 복합 목표를 동시 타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 K239 천무 시스템의 발전형으로 화력 집중도와 효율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엔진 성능은 K88을 진정한 괴물로 만들어주는 핵심입니다. 차체는 최신 K 터보 하이브리드 1800 엔진을 탑재했으며 이는 디젤과 전기 추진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전투 엔진입니다. 출력은 1800마력에 달하고 최대 속도는 시속 95km, 험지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추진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전기 모드로만 운용 시 열 감지 최소화로 적의 감시망을 피해 은밀히 이동할 수 있는 스텔스 기동 능력까지 갖췄습니다. 로켓 추진체 또한 새롭게 개발된 HRS-9 고성능 연료 시스템을 사용해 사거리와 정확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300km 이상, CP, 명중 오차 반경는 5m 이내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로켓탄이 아니라 유도 미사일 수준 의 정밀도를 구현한 것입니다. 여기에 AI 기반 표적 인식 시스템이 더해져 발사 후에도 궤도 수정이 가능하며 기상 변화나 전자방해 환경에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안전성과 내구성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차체는 EMP, 전자기 펄스, 방호 처리가 되어 있으며 자동 소화 장치와 폭발 감지 차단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승무원 탑승 공간은 완전 밀폐형으로 생화학 공격 상황에서도 독립된 산소 순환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 최신형 K-가드 2.0 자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드론이나 소형 폭탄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요격탄을 발사합니다.
운용 효율도 눈에 띕니다. 이전 세대 다연장 로켓 시스템보다 재장전 시간이 40% 단축되었으며 완전 자동화된 재장전 로봇암, 암이 장착되어 인력 소모가 크게 줄었습니다. 또한 통신 시스템은 6세대 전술 네트워크 기반으로 아군 항공기, 드론, 위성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한마디로 지상에서 하늘까지 연결된 네트워크 전쟁을 위한 뇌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죠. 가격은 예상보다 합리적입니다. 한 대당 약 850만 달러, 즉 약 115억 원 수준으로 동급 서방 시스템보다 30%가량 저렴합니다. 하지만 성능은 미군의 HIMARS를 능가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방위산업체들은 수출을 목표로 맞춤형 모델도 준비 중이며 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출시 예상 시기는 2026년 하반기 대한민국 국군 창설 기념일 즈음에 공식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는 최종 실전 시험 단계에 있으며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 LIG넥스원이 공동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국내 기술 자립률이 98%를 넘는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독립을 상징하는 상징적 모델로 평가됩니다. K-88 썬더 세라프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히 강력한 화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전략적 판단 능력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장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여 목표의 중요도와 생존율을 계산하고 가장 효율적인 공격 방식을 제안합니다. 전투 현장에서 인간이 직접 명령하지 않아도 AI가 전황을 분석해 최적의 대응을 수행하는 것이죠. 이 기술 덕분에 K88은 지능형 무기체계의 새로운 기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결국 K-88 썬더 세라프는 단순히 한국의 새로운 무기가 아니라 전 세계 전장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의 상징입니다. 속도, 정확성, 생존성, 그리고 인공지능의 결합. 이것이 바로 2026년 대한민국이 세계에 보여줄 새로운 번개의 형상입니다. 다시.